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찐건나파블리가 건후의 생일을 맞아 레고랜드를 찾았다. 이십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찐건나파블리는 건후의 생일을 기념해서 레고랜드에 방문했다. 이날 자체 동력 레고랜드에서 아빠 박주호의 고생이 많아지는 만큼 찐건나블리의 웃음소리는 커져갔다. 놀이기구를 탄 채 눈가가 촉촉해진 박주호와 눈빛이 초롱초롱 빛나고 있는 나은이의 상반된 표정이 웃음을 자아냈다. 바로 줄을 직접 당겨서 올라가는 몽키 클라이밍. 놀이기구를 탑승했을 때 박주호는 신난 찐건나블리의 한 번 더 외침에 못 이겨 무한 반복 팔운동으로 철저히 자신과의 싸움을 이어갔다. 한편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아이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주하는 히어로 슈퍼맨의 육아 도전기 프로그램이다. 매주 금요일 밤 열 시 십 분에 방송된다.